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종배입니다. 오늘은 여기 유시민 전 노무현 재단 이사장을 후보자 비방죄로 고발장을 접수하고 나왔습니다. 그 유시민 씨가 28일 날 그 김어준의 다스베이다에 출연을 해서 정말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정말 사악한 그런 말을 했습니다. 유시민 씨가 어떤 말을 했냐면, 그러니까 이제 김문수 우리 후보랑 설난영 여사가 결혼한 것과 관련해서 뭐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문수 후보자는 학출 노동자, 대학생 출신, 서울대를 나왔죠. 김문수 후보가 출신 노동자로서 찐 노동자하고 혼인을 한 것이다. 그러니까 설난영 여사가 그 서울대 나온 김문수 후보랑 뭐 결혼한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설씨가, 설난영 여사죠. 설씨가 생각하기에 김문수 후보는 자신과 균형이 안 맞을 정도로 대단한 사람이다. 그런 남자와 혼인을 통해 내가 좀 더 고양됐다 라고 느낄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있을 수 없는 말이죠. 귀를 의심케 하는 극악무도한 망언입니다. 그러면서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설난영 여사에 대해 험하게 살다가 국회의원 사모님이 되고 경기도지사 사모님이 되면서 남편을 더욱 우러러보게 됐을 것이다. 원래 본인이 감당할 수 없는 자리에 온 것이다. 이게 있을 수 없는 말이죠. 이게 무슨 망언입니까? 그러면서 유력 정당의 대통령 후보 배우자라는 자리가 설난영 씨의 인생에선 갈 수 없는 자리다. 이래서 이 사람이 발이 공중에 떠 있다. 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인간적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사악한 극언입니다. 이게 이제 어떤 죄가 되냐면 공직선거법 251조에 보면 후보자 비방죄라는 게 있습니다. 당선되지 못하게 할 목적으로 사실을 적시한 후 후보자 또는 그의 배우자, 그러니까 설난영 여사죠. 를 비방하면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또 이제 판례에 따르면 그런 비방이 뭐냐? 정당한 이유 없이 상대방을 깎아내리거나 헐뜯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자, 그 유시민 씨가 김문수 후보랑 설난영 여사가 결혼한 것에 대해서 균형이 안 맞다. 이게 있을 수 없는 말이죠. 남녀가 서로 사랑해서 결혼을 했는데 여기에 뭐 어떤 균형이라는 게 무슨 말입니까? 도대체 무슨 뜻이죠? 그러니까 유추를 해보면, 추측을 해보면 김문수 후보는 서울대 나왔고, 그리고 설난영 여사는 제가 알기로는 고졸 출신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벌로 봤을 때 균형이 안 맞다, 뭐 이런 말인 것 같죠. 결혼을 학벌로 합니까? 유시민 씨는 결혼을 학벌로 하는 겁니까? 서로 말 그대로 서로 사랑하면 결혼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학벌 가지고 균형이 안 맞을 정도로 대단한 뭐 사랑, 그리고 뭐 고향됐을 것이다. 그러니까 설난영 여사 수준이 안 맞는데 수준이 아주 높은 김문수 후보랑 결혼을 했기 때문에 뭐 붕 떴다, 고향됐다 이런 식의 시각, 아주 사악하죠. 사악합니다. 딴 말로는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감당할 수 없는 자리에 온 것이다, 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자리는 뭡니까? 그러면 있는 자리, 없는 자리가 도대체 뭡니까? 말도 안 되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그리고 설난영 인생에서는 갈 수 없는 자리다. 왜 갈 수 없는 자리입니까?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잖아요. 누구든 신분으로 차별을 받지 않습니다. 누구든 자신이 노력하면 어떤 신분이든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설난영 인생에서 갈 수 없는 자리다. 이게 무슨 망언입니까? 이게 인격 모독이죠. 인격 살인입니다. 그러면서 제정신이 아니다라고 합니다. 정작 본인이 제정신이 아니죠. 저는 이번에 이 유시민 씨의 이 사고방식, 그 어떤 결혼, 그리고 이 한 사람에 대한 이 평가를 하는 그 기준과 잣대를 보고 경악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아, 정말 이 갈 때까지 갔다는 말로도 표현이 안 되고 이렇게 사람이 사악할 수가 있나, 그렇게 이번에 충격을 받았고, 그래서 이게 이제 명백히 정당한 이유 없이 상대를 헐뜯은 것이죠. 상대방을 깎아내린 것입니다. 판례상. 그래서 공직선거법 제251조 위반으로 고발장을 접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여기 기자회견문 핵심적인 부분을 낭독하겠습니다. 귀를 의심케 하는 유시민 씨의 한마디 한마디 독설은 인간으로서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인격 살인적인 극언입니다. 머리에 든 지식은 좀 있을지 모르나 사고방식이 매우 천박하고 비열합니다. 아무리 치열한 선거기간이라 하지만 금도가 있는 법인데 설난영 여사의 인격을 짓밟고 살아온 인생의 오물을 뿌리는 막말을 한 것은 금수만도 못한 저열한 폭력입니다. 유 씨의 망언에 대한민국 여성들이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입었습니다. 유시민 씨의 새치혀가 사회적 흉기로 전락하여 특히 여성, 청년 등 약자들에게 대한 인격살인을 서슴없이 저지르고 있습니다. 퇴출시켜야 합니다. 유 씨의 독극물 같은 막말로 인해 국민의 피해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유시민 씨를 사회와 격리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철저한 수사를 통해 유시민 씨를 엄벌에 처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5년 5월 30일 서울시의원 이종배. 그래서 이게 아무리 선거가 서로 치열하게 상대를 공격하기도 하고 또 방어도 하고 합니다만은 금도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건 뭐 후보에 대한 금정도 아니고 그냥 맹목적, 비열한, 저열한 그냥 비난, 비방입니다. 이런 그 선거의 그런 취지를 퇴색시키고 이 선거를 혼탁하게 하는 이러한 이 갈 때까지 간 이런 막장, 그리고 정말 이 한 사람 인격을 짓밟는 이런 사실상 폭력적인 이런 말들, 이런 걸 이제 퇴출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제 우리 사회에서 영원히 퇴출시켜야 되죠. 그래서 이제 수사기관에서 철저히 수사해서 그 유시민 씨를 꼭 처벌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